자, 안녕하세요. 청정임실토종벌이에요. 오늘이 유월 십사일인데요. 아, 이 통은 제가 종벌로 놔뒀거든요. 근데 분봉이 나려고 이러나 봐요. 한참 벌이 한참 많이 떴고요. 예. 여기 이 통에서 분봉이 나가지고, 아, 이 벌들이 그냥, 어, 저 위에 있는 제 설통으로 들어갔으면 좋겠네요. 아, 이건 종벌이라 많이 사납네요. 예. 다른 데로, 아, 이동 빨리 해야겠네요. 아, 벌옷을 안 입어서, 아, 도망가야겠네요. 쏘이면 나만 손해니까. 아, 아, 설통 점검 산행차 나왔는데, 아, 이거 석청을 만들어 보려고 해도 공간이 조금 좁아요. 그죠? 자리는 좋은 것 같은데 공간만 조금 위에 윗공간만 조금 컸으면 좋을 텐데 한 뼘 정도, 한 뼘이 조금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나와가지고 석청을 못 만들겠네요. 알았어, 이놈들아, 간다 가. 아, 이놈들 어떻게 덤비나. 자, 다른 곳으로 이동할게요. 여기 붙었는데 역광이라 잘 보이려나요? 저거 보이시죠? 아, 아주 높은 곳에 붙었네요. 썩을 놈들 내 설통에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멜빵 쏘이고. 아이씨, 저놈들은 종벌이라 막 싸대요. 뭐 가까이 갈 수가 없어요. 아쉽네요. 제 설통에 들기만을 바라야죠. 어, 다른 곳에서 또 영상 올려볼게요. 자, 또 한 통 들었네요. 근데 벌이 워낙 띄엄띄엄 다니네요. 아주 약군이 들었나봐요. 다니긴 하는데 아주 띄엄띄엄 다녀요. 놔뒀다? 어, 잘 놔뒀다 종벌이나 해야죠. 도난이나 안 당했으면 좋겠네요. 한, 한, 이건 한 이 주 정도는 놔둬야 벌집날을 좀 청계다리까지 붙일 것 같아요. 이 주 정도 놔뒀다가 다른 곳으로, 안전한 곳으로 옮기도록 할게요. 아이가 임도가 돼가지고요.
임도화 돼가지고 도난의 위험이 있어요. 자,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자, 이 통은 자리벌이 들은 것 같은데 양봉이 잔뜩 왔네요. 곧 들겠는데요, 이 정도 자리벌이면. 양봉 하시는 분이 여왕벌을 잘 잡아야 될 텐데 양봉이 들면 걱정이네요. 먹지도 못한 거. 다른 곳으로 장소를 이동해 볼게요. 네, 또 한 통 들었는데요. 예상치 못한 자리에서 들어왔네요. 바위도 조그만하고, 아, 너덜 지역인데, 네, 너덜 지역인데 푸스풀에 어, 바위들이 전부 다 가렸거든요. 근데도 예, 찾아 들어왔네요. 아, 뭐 강구는 아니어도요. 어, 유월 달이니까 어, 월동벌은 충분히 할 것 같네요. 그죠? 음, 그렇게 강구는 아니어도 아, 이 정도 세력이면 월동구는 충분히 할 것 같네요. 자, 또 다음 장소로 어, 이동해 볼게요. 벌이 들긴 했는데요. 양벌이네요. 아이씨, 아쉽네. 양벌 들으라고 높은 산에 설통 갖다 놓은 거 아닌데 양벌이 들었어요. 어, 밑에서 보니까 좀 노란 것 같더라고요. 네, 양벌이네요. 강형, 이것도 강구는 아니고 아주 약군이네요. 아, 이건 뭐 한 일주일 두었다가 양봉업자에, 양봉 하시는 분한테 던져줘야겠네요. 예, 아까 저희 좀 전에 양봉 자리벌 그것까지 마저 어, 그것까지 마저 들면 던져주면 되겠네요. 자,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볼게요. 자, 한 통 더 입주를 했고요. 어, 분들 어, 이 주변에 종벌이 오백 미터 반경 안에 네 통이나 있는데 안 들어오나 했는데 이제야 들어오네요. 유월 십사일 날. 어찌됐건 오늘도 뭐 여러 통 확인하네요. 자, 다른 곳으로 또 이동해 볼게요.
자, 또 한 통 입수했네요. 예, 유월 십사일 확인하는 아, 벌통이고요. 제법 이건 또 세력이 좀 괜찮네요. 어, 아까 원 저기 대파통보다 세력이 훨 낫고요. 아, 저기 있는 벌은 사월 십구일 날 들어온 통이더라고요. 확인해 보니까. 아, 여보 요 통에서 분봉이 나서 어, 들어왔는지 아니면 저 밑에 저 밑에 여기에서 직선거리로 한 이백 미터 되려나요? 거기에 종자, 종자벌이 하나 있거든요. 예, 거기에서 분봉 나서 들어온 벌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찌됐건 뭐 나름 세력이 괜찮네요. 아유, 자, 이걸로 영상 마치고요. 날씨가 너무 더워 가지고 아, 설통 둘러보는 것도 못 다니겠네요. 이제 뭐 한낮이 되니까 아주 그냥 등이 그냥 따끔따끔하네요. 너무 덥네요. 자, 며칠 쉬었다가 어, 다시 영상 올릴게요.